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예수님께서는 당신 때문에 박해받거나 모욕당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시며 그 보상으로 우리에게 참 생명을, 우리가 창조된 이유인 행복을 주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그러저러한 평범한 존재로 안주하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실제로 성덕의 소명은 성경 첫 장부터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며 그를 성덕으로 부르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살아가며 흠없는 이가 되어라. 거룩한 사람이 되고자 주교나 사제나 수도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성덕은 일상생활과 거리를 두고 많은 시간을 기도에 할애할 수 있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사랑으로 살아가고 각자 어느 곳에 있든 날마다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고유한 증언을 하면서 거룩한 사람이 되라고 부름받고 있습니다. 봉헌 생활자입니까? 자신이 봉헌한 대로 기쁘게 살아가면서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혼인한 사람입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듯 자기 배우자를 사랑하고 배려하면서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직장인입니까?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면서 형제 자매들에게 봉사함으로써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어머니나 아버지입니까? 할머니나 할아버지입니까? 아이들이 예수님을 따르도록 인내심을 가지고 가르치면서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권위자입니까? 자신의 사리사욕을 버리고 공동선을 위하여 일하면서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이 받은 세례의 은총이 성덕의 길에서 열매를 맺게 하십시오. 모든 것이 하느님께 열려있게 하십시오. 어떠한 상황에서든 하느님을 향하십시오. 여러분에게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성령의 힘이 있으니 낙담하지 마십시오. 결국 성덕은 여러분 삶 안에서 맺어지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자신의 나약함에 굴복하고 싶은 유혹이 들 때에는 눈을 들어 십자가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십시오. 주님, 저는 불쌍한 죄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가 조금이나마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거룩하지만 죄인들로 이루어진 교회 안에서 여러분은 성덕을 향하여 성장하는 데에 필요한 모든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 성사들, 순례지들, 공동체 생활, 성인들의 증언, 주님의 사랑에서 흘러나오는 온갖 아름다움과 더불어 신부가 패물로 단장하듯 교회를 은총으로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는 이 성덕은 작은 몸집들로 점점 자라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부인이 장을 보러 시장에 갔다가 이웃을 만나 담소를 나누는데 남을 흉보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부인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합니다. 아니야, 나는 그 누구에 대해서도 나쁘게 말하지 않을 거야. 이것이 성덕으로 나아가는 한 걸음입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갔더니 아들이 자기 꿈과 희망에 대하여 그녀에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피곤하였지만 아들 곁에 앉아서 애정을 가지고 참을성 있게 그의 말을 들어줍니다. 바로 이것도 성덕을 가져다주는 또 다른 희생입니다. 그 다음 그 부인은 어떤 불안감이 들었지만 동정 마리아의 사랑을 떠올리고는 묵주를 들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이것도 또 다른 성덕의 길입니다. 한 번은 그녀가 외출하였다가 길거리에서 불쌍한 사람을 만나자 멈추어 서서 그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넵니다. 이 또한 성덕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따금 삶에는 매우 큰 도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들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당신의 은총이 우리 삶 안에서 더 분명히 드러날 수 있게 하는 새로운 회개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당신의 거룩함에 동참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 하고 있는 일을 더 완전하게 실천하는 길을 찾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스도인 생활의 통상적인 일들을 특별한 방식으로 완수하게 하는 영감들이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구엔반 투안 추기경은 옥살이를 하면서도 풀려날 날만을 기다리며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는 이렇게 다짐하였습니다. 현재의 모든 순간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면서 살리라. 또한 다음과 같이 결심하였습니다. 날마다 주어지는 기회들을 붙들리라. 일상의 행동들을 특별한 방식으로 수행하리라. 이처럼 하느님 은총의 이끄심에 따라 우리는 수많은 작은 몸짓을 통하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신 그 성덕의 모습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가 혼자만으로도 충분한 존재로서가 아니라 오히려 하느님의 다양한 은총의 훌륭한 관리자로서 하는 것입니다. 뉴질랜드 주교들의 올바른 가르침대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당신의 강한 생명을 우리 나약한 생명들과 함께 나누고 계심으로 우리는 주님의 조건 없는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무한하고 한 번 주신 사랑은 결코 거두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이고 언제나 충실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너무 나약하기에 이처럼 사랑하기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당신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랑할 수 있도록 부활하신 당신의 생명에 우리가 동참하게 해 주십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네 삶은 인간적인 나약함 속에서도 그분의 권능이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